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이시네요.
어, 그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조식 먹으러 갑니다. 버기길 잘 만들어놨네, 여기는. 버기 길들이 이렇게 세면으로. 일로? 네. 네. 예쁘지, 당연히. <laughs> 근데 조경은 진짜 거기가 잘 해놨어, 아야나가. 어. 카바나 있네, 여기. 애기들 수영하는 곳이네. 애기들 수영하는 곳. 배가 고프네.
더 아푸르바 캠핀스키 리조트는 십 층 라운지에서 private하게 조식을 즐기실 수도 있지만 일 층 팔라 레스토랑에서 많은 종류의 음식들이 있어 취향껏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가고 있다. 어, 기대됩니다.
발리 여행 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조식, 함께 가보실까요?
아, 맞습니다. 조식 있고. 수박 주스도 있네. 오, 오, 볶음밥, 볶음국수, 순두부 같은 거. 이거는 고기, 베이컨.
아니 근데 왜 그게 없어?
어, 뭐가 없어?
여기 뭐 이 딤섬이랑 뭐 이런
딤섬 저쪽에 있어. 이거 살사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고, 일식, 일식. 이렇게 종류가 엄청 많네. 다른 데보다 종류가 많아. 치즈, 사시미. 이거는 어, 오믈렛을 조금 해놨네. 즉석에서 요리해주고요. 햄 종류. 살사 소스가 여기 여러 가지인가 합니다. 라임이 너무 이쁘게 생겼다. 허니망고, 잼 같은 거다. 잼 같은 거, 시리얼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리얼. 자, 건강 주스 같은 거, 생강 뭐 이런 라임 이런 재료로 만드는 건강 주스. 빵 종류가 있는 곳에는 잼 종류별로 있고요.
핫케이크, 팬케이크도 있고 디저트용으로 씁니다. 어, 디저트 참 잘 돼 있네. 여기 튀김, 이 나라 디저트 같아요. 인도네시아 디저트. 팥빙수 같은 거 만들어주고, 아, 여기 스무디 볼 만들어주는 곳이네. 과일, 과일, 용과, 파인애플, 어, 여러 가지 있고요. 예, 빵 종류들, 과일 썰어서 종류 있고, 빵 종류가 엄청 많네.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이시네요?
어, 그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시점빵들 써먹기 좋은 바게트빵.
어, 안녕하십니까.
네네, 어서, 어서 오십시오. 또 만났습니다. 어때, 어, 괜찮으신가요?
네, 저 지금까지는 뭐 다른 데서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뷔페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보는 것만으로도
<laughs> 여기가 좀 규모가 크죠? 아야나 너무 먹을 게 없었는데, 그나마.
그렇죠. 예, 그냥 뭐 각, 뭐지, 먹지는 못해도 갖는, 갖는 재미가 있습니다.
어, 예, 어디 가세요? 우리 여기 아니야? 예, 예, 우리 여기 아니야?
네.
예, 여기, 여기 맞죠? 아닙니다. <laughs> 우리 여기 아닙니다. 우리 어디죠? 자리를 못 찾겠어요. 어디, 어디더라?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여기 국수하는 곳 있는데 안 찍었네. 국수? 이렇게. 근데 국수 드실 때 조심하세요. 향신료 있는 게 너무 많아. 국수는 조심해서 드시는 걸로. 자, 루시 어디로 갔을까요? 우리 자리 여긴데. 우리 자리 여긴데. 어디로 갔을까나?
일단
음.
종류는 되게 어, 아야나보다 많은데
네. 네, 종류도 많죠. 근데 맛이 어때?
음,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팬케이크 맛있어요.
음. 팬케이크 젓가락으로 먹고 있습니다.
음. 쇼마이. 음. 음. 쇼마이 말랐어.
요리, 한 섹션당 요리사들이 엄청 많아.
응. 이게 좋고.
음. 맛있습니까?
야, 맛있어.
맛있어?
응.
네. 저 어제 불닭볶음면이 제일 맛있어.
<coughs>
여기는 아시안인들이 많아서 그런지 소독이 진짜 완전 철저해요.
어. 뭐, 뭐가, 뭐가?
소독.
아, 어.
한 명 밥 먹고 일어나면 다 소독하고, 친구가 그냥 뽀송뽀송하고 편한 느낌은 아니었는데 여기가 진짜 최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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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글타운도 습하고 아야나도 습하고 암나얀 리조트는 갔던 거 중에서 제일 뽀송뽀송했던 것 같아.
어.
근데 이 친구로 봤을 때는 여기가 뽀송뽀송하고 친구도 괜찮고.
음.
얘, 얘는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맨 위에 이게 있었는데 음흠 막 이러길래 또 옆에 음흠 이렇게 밑에 또 열고 이게 그냥 계속 그냥 달라고 해서.
응.
맛있어요 이거? 뭐예요?
안 먹으면 이거 호빵 같은 거 아니야?
호빵이야?
응.
제육볶음, 제육호빵 같은 거야?
어, 어.
여기 빵, 여기 안에 고추 참치 들었어요. 맛있어, 맛있어. 아, 찾았네, 나.
뭘?
여기서 먹을 거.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마지막 호텔 여기서 한 게 잘한 것 같아.
주니어 스윗 클리프 라운지 이용 가능.
네.
음.
음, 그렇죠.
거기를 잡아가지고 점심에도 afternoon tea가 나오고 저녁에도 뭐 칵테일 같은 게 나오고 그러니까 음, 많이 배고플 일이 없는 것 같아.
하지만 애프터눈 티 진짜 먹을 거 없어.
응.
그냥, 그냥 프리다.
아침 바닷가로 가는 길입니다. 약간 이상하게 왜, 왜 자꾸 제주도 같은 느낌이지? 그냥 발리는 제주도랑 비슷한 느낌이 들어 자꾸. 나한테는 그렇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어, 햇살 좋구만.
오늘 도착했어.
바다다. 아니, 카바나가 많네.
응.
아, 여기 수영장 여기 또 있었구나. 음. 아, 이, 이 수영장이 제일 나은데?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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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위에 이 수영장이 제일 나아. 놀기에 딱이겠네. 어, 허리까지밖에 안 오나 봐. 왜 이렇게 사람들이 허리야? 아이, 참. 수영장이 허리까지밖에 안 오나 봐. 사람들이 허리까지밖에 안 왔어. 와우. 시원하다. 아주 시원하네. 바다다. 파도도 치고. 저기가 결혼식 하는 곳이구나. 저기 앞에 튀어나온 거 저거. 결혼식 하는 장소. 음. 발리에서 결혼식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아야나에서 결혼식 하는 걸 보니까 너무 예쁘게 장식을 해주던데 여기는 이렇게 딱 결혼식장이 저기 따로 있네요. 헉, 우와! 낙타다! 낙타! 안녕. 낙타 안녕. 우와.
하늘이 너무 맑고 날씨가 너무 좋네요. Afternoon tea 먹으러 왔습니다. 망고스틴 달라고 했는데 도대체 몇 개를 줄까요? <laughs> 어제 다섯 개 달라고 그랬더니 하나씩밖에 없다고 그래서 한 사람당 하나씩밖에 못 먹었는데 다섯 개 달랬더니 다섯 개만 주는 거 아니야? 짝 맞춰서 열 개 줘야지. <laughs> Thank you.
팥빙수 갖고 왔네.
어. 야.
그치?
응.
그래, 잘했네.
응. 얼그레이 맛있어요. 팥빙수 갖고 왔는데 다른 거 무서워서 못 섞겠고 뭐냐 씨앗. 가지 씨앗이랑 젤리랑 코코넛 젤리 같은 거랑 코코넛 밀크 많이 넣어달라고 하고 흑설탕 조금 시럽. 어떤지 모르겠어. 한번 먹어볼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안 예쁘네. <laughs> 아, 진짜? 응, 핑크 색깔 이거 알맹이. <laughs> 음, 아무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야, 바보 같아. 이렇게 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떼야. 바이. 여기는 발리 국내선 라운지입니다.